겜찍 여러분 안녕. 깨말못과 함께 답답함을 공유하는 시간이 왔어. 많이 기다렸지? 오늘 찍먹한 게임은 내 꿈은 정규직 게임이야. 그럼 시작해볼게. 요새 <laughs> 하도 계약직이 많아서 그런가? <laughs> 정규직이래 꿈이. 나도 정규직이 꿈이다. 첫 번째 회사, 드디어 취업 전선에 뛰어들었다. 면접에 합격만 하면 대출받은 학자금도 금방 갚아버리고 부모님께 효도도 하고 예쁜 여자친구도 사귈 거야. 나 정도 스펙이라면 당연히 합격이겠지. 자, 면접 보러 가자. 내가 면접 보러 가는 게임인가? <laughs> 여기 막 열정이 막 불타고 있어. 자, 우리 정규직을 위해서 면접 심사 중. <laughs> 대머리 아저씨다. 부장님이시겠지? 뭐야? 떨어졌어? 왜 떨어졌을까? <laughs> 눈물 뚝뚝뚝뚝뚝. 너무 슬프다고. 권고사직? 뭐야? 나는 이제부터 수십 가지 이유로 돌연 <laughs> 퇴사를 하게 됩니다. 여러분은 이제 돈도 없고 백도 없고 퇴사당하지 않게 도와줘야 합니다. 인턴으로 시작해서 사장까지 올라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, 여러분. <laughs> 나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권고사직 당했어. <laughs> 자, 이제 한번 면접에 벌써 탈락했다고? 뭐야, 아직 뭐 한 것도 없는데 왜 면접에서 탈락했을까? 다시 재취업하기. 그러게, 일은 잘해도 잘리고 못해도 잘리나? 두 번째 회사, 면접 앞에 늘어선 수많은 친구들. 자, 화이팅! <laughs> 아까보다 열정이 조금 줄었는데 더 활활 타올라야 되는 거 아니야? 제발, 제발. 통과, 통과! 통과되나? 뭐야? 또 떨어졌다고? 아니, 왜 자꾸 떨어지는데? 뭐가 문제야? 아, 계속 취업 확률 떨어질 때마다 이게 올라가네. 아, 너무 어렵다. 역시 취업하는 거는. 그치, 한 100번은 넣어야 돼. 이력서. 자, 다시 한번 도전해보자. <laughs> 세 번째 회사. <laughs> 그러게, 나도 사원증 목에 걸고 다니고 싶다. 제발, 잘 봐달라고, 잘 봐달라고. 합격시켜주세요. 아, 또 탈락했어. 네 번째. 아, 그러게. <laughs> 네 번째 좀 힘들 법도 해. 여기 봐. 힘들 법도 하다, 여기. <laughs> 절망 띠용. 이번에도 탈락하겠지? 45%밖에 안 되니까. 역시나. 자, 화이팅! 자, 면접 잘 봤을까? <laughs> 갑이래, 갑. <laughs> 갑이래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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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일이야. 60%의 확률로 인턴으로 이제 성공했어. 자, 신입의 열정과 패기를 보여주자. 자자. 오케이. 게임 속 로또 당첨 확률. 이거 로또, 이거 당첨 게임인가봐. 일 처리하기. 이렇게 뜨면 일을 받아와서 자동으로 일이 처리가 되고, 나를 연속으로 터치해가지고 활활 타오르게 어디 한번 해볼까? 받아오자. 자, 받아와. 자, 이, 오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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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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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. 또 일 안 주나?
왜? 왜 권고사직 당했지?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? 아, <laughs> 이거 왜 이렇게, 아. <laughs> 일이 없짱. 그러게. <laughs> 어쩐지 일을 안 주더라. 아유, 일하고 있다 권고사직. <laughs> 너무 웃기. 다시 이거 취업부터 다시 해야 돼. 자, 다시 한번 6번째. 하, 다시 한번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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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, 드디어, 드디어 이번엔 일이 많은 회사였으면 좋겠다. 도감은 뭐지? 도감. 여기 보면 나의 흔적 볼 수 있고, 퇴직사유 이거 <laughs> 받고, 알바. 오, 알바도 몰래 할 수 있대. 아, 이렇게 광고 한번 보고 올게. <laughs> 알바비 몰래 알바해서. 왜? 내가 설마 이거 보느라고 그런 거야? 왜지, 왜지? 왜 잘렸어? 아! 헐, 이럴 수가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. 알바하다 걸렸어. <laughs> 투잡뛰다 걸렸대. 정말 너무하네. 다시 한번 이번엔 알바하지 말고 일을 하면서 인턴에서 사원으로. <laughs> 아, 벌써 7번째야. 도대체 몇 번째까지 할 거니? 오, 역시 이제 면접에서 합격하는 건 기본이야. 자, 일 열심히 하자. 모험은 뭘까? 이런 거 아직 도전하면 안 돼. 자, 왜 일 안 주지? 일 받아와, 일 받아와. 받아와. 열정으로, 오, 돈 벌고 있어, 돈 벌고 있어. 뭐야, 뭐야. 왜? 열심히 일했는데 왜? 열심히 일했는데 왜? 왜 떨어졌을까? 아, 정말 너무하네. <laughs> 아까 너무 불태웠나봐. <laughs> 자진퇴사했대. 몸이 아파서. <laughs> 내 마음이 다 아프다. 그러면 오늘은 나는 여기까지 해야겠다. 그럼 안녕.